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깨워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또 잠자리 들어갈 때까지 늘 함께 해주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요셉의 꿈과 정수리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양식은 창세기 49장 26절입니다. 내 아비의 축복이 내 부여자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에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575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꿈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해와 달과 별은 단순히 요셉의 부모와 형제만을 상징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더 나아가 전 우주를 상징합니다. 요셉은 실로 전 우주적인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 우주적인 축복은 정수리의 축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첫째로 요셉의 머리와 대칭되는 단어는 정수리죠. 창세기 49장 26절 말씀 보세요. 네 아비의 축복이 네 부여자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 이 그 형제 중 뛰어난 자는 요셉이잖아요. 그래서 요셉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그래서 이 머리와 정수리가 서로 대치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33장 16절에도 마찬가지죠. 땅의 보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거하시는 자의 은혜로 인하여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 형제 중 구별한 자는 역시 요셉이죠. 요셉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러므로 이 머리라는 단어와 정수리라는 단어는 서로 대꾸를 이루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창세기 49장 26절에는 요셉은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요, 머리는 정수리를 가리키고, 또 신명기 33장 16절에서는 요셉은 그 형제 중 구별된 자고, 이 머리는 역시 정수리의 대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 형제들 가운데 머리 중에서도 특별히 정수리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사람의 머리가 있으면 이 머리 가운데 요 정수리 부분이 가장 높은 부분이죠. 자, 그렇다면 큰 두 번째로 정수리의 의미와 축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정수리의 의미입니다. 정수리는 the top of the head, 머리의 꼭대기다. 그래서 머리 위에 숫구멍이 있는 자리로서 정상 중에서도 제일 높은 꼭대기 부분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신명기 28장 35절에서 발바닥으로부터 정수리까지, 사무엘하 14장 25절에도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그러니까 사람의 이 몸 가운데 이 발가락이 가장 밑바닥에 있잖아요. 가장 밑에. 그리고 나서 이제 사람의 몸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머리가 있는데 이 머리 중에서도 정수리 이 부분이 가장 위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발바닥부터 저 위에 정수리까지 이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욥기서 2장 7절에도 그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정수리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가장 최고의 축복이죠. 전 우주적인 복입니다. 창세기 49장 25절에는 첫째로 위로는 하늘의 복, 두 번째 아래로 원천의 복, 막 샘이 솟는 복이죠. 세 번째는 젖을 먹이는 복, 네 번째 태의 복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위로 하늘의 복, 아래로 원천의 복, 그다음에 젖을 먹이는 복, 태의 복이죠.
두 번째는 부여조의 축복보다 더 나은 축복이죠. 그래서 창세기 49장 26절에 내 아비의 축복, 지금 야곱이 요셉에게 주고 있는 축복은 내 부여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그 위에 조상 아브라함이나 이삭이 받은 축복보다 더 나은 축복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부여조는 히브리어 하라로 조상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과 이삭을 비롯한 그 위에 그 조상들의 축복보다도 더 낫다는 거죠. 더 훨씬 크고 많고 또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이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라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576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요셉이 아비 야곱으로부터 받고 있는 축복이 조상들의 축복보다 더 나은 축복이다. 조상들의 축복보다 더 나은 축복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조상들 속에는 아브라함과 이삭도 포함되어 있으므로 요셉이 받은 축복은 아브라함과 또 이삭과 야곱이 받은 축복보다 월등하다는 것입니다. 실로 요셉이 받은 축복은 평지에 우뚝 솟은 산들 가운데 가장 높은 산과 같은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아브라함 산이다. 그 다음에 이것이 이삭 산이다. 그 다음에 이것이 야곱 산이다. 라고 할 때 이 요셉의 산은 이들보다 훨씬 높은 축복, 높은 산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장자 중에 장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요셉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보다 더 나은 축복을 받았다면 우리도 오늘 산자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보다 더 나은 축복을 받아서 장자 중에 장자, 최고의 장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남은 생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요셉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받은 축복보다 더 나은 축복을 받음으로 장자 중에 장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에 오늘 우리도 요셉과 같은 정수리의 축복을 받게 하여 주셔서 이 세상에 그 어떤 자가 받은 축복보다 더 나은 축복을 받게 하시고 장자 중에 장자로, 최고의 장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남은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요셉과 같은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할 줄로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